얘들아 안녕. 오늘의 삼오늘. 자, 우리 설 연휴 마지막 날인데 오늘도 삼오늘로 힘차게 마무리하자. 자, 기도하고 시작하자. 살아계신 하나님, 저를 하나님의 자녀로, 복의 근원으로, 전도자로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지금 이 시간 제 생각, 마음, 잠재의식, 무의식, 영혼 깊은 곳까지 성령으로 충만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한 주간도 꿈쟁이라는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언약으로 붙잡게 해주세요. 언약 붙잡고 하나님과 함께 절대 여정을 걸어가게 해주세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목표를 이루기 위한 꿈을 붙잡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 설 연휴 마지막 날이지? 이천이십일 년 이월 오늘은 십삼 일 토요일이야. 자, 우리에게 주신 말씀 제목은 꿈쟁이. 얘들아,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언약 안에서 꿈꾸는 자야. 우리는 비전 가지고 꿈꾸는 자야. 우리가 꿈을 꿀 때 하나님께서 그 꿈을 반드시 성취시킬 거야. 알겠지, 얘들아? 저는 본문은 창세기 삼십칠 장 오 절에서 십일 절 말씀 함께 합독해보자. 시작! 요셉이 꿈을 꾸고 자기 형들에게 말하매 그들이 그를 더욱 미워하였더라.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내가 꾼 꿈을 들으시오. 우리가 밭에서 곡식단을 묶더니 내 단은 일어서고 당신들의 단은 내 단을 둘러싸서 절하더이다. 그 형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참으로 우리의 왕이 되겠느냐? 참으로 우리를 다스리게 되겠느냐 하고 그의 꿈과 그의 말로 말미암아 그를 더욱 미워하더니 요셉이 다시 꿈을 꾸고 그의 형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또 꾼 꿈을 꾼즉 해와 달과 열한 별이 내게 절하더이다 하니라. 그가 그의 꿈을 아버지와 형들에게 말하매 아버지가 그를 꾸짖고 그에게 이르되 네가 꾼 꿈이 무엇이냐? 나와 네 어머니와 네 형들이 참으로 가서 땅에 엎드려 네게 절하겠느냐? 그의 형들은 시기하되 그의 아버지는 그 말을 간직해 두었더라. 아멘. 자, 얘들아, 마지막 구절에 뭐라고 되어 있지? 자, 마지막 구절에 그의 형들은 시기하되 그의 아버지는 그 말을 간직해 두었대. 얘들아, 우리가 요셉이 가진 꿈을 아버지가 간직한 것처럼 우리에게 선포된 이 꿈, 메시지를, 이 말씀을 우리는 함께 간직하는 거야. 그래서 꿈으로 원네스 아래 우리 다민족교회가 가야 될 그 방향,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꾸시는 그 꿈, 그게 나의 것이 되어야 되는 거야, 얘들아. 우리의 것이 되어야 돼. 그래서 원네스라는 거야. 원네스는 얘들아, 모든 것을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는 거야. 우리가 함께 팀이 돼서 움직일 때 이 꿈이 반드시 성취될 거야. 그게 바로 절대 목표야, 얘들아. 알겠지? 자, 그래서 얘들아, 어떤 꿈이냐? 이 지역의 재앙이 완전히 꺾이는 거야. 경기남부 지역의 재앙을 우리가 막는 게 우리의 꿈인 거야. 그리고 이 민족, 대한민국, 점점 복음이 희미해져 가고 있어, 얘들아. 점점 복음을 없애고 있어. 예수 그리스도가 교회에서 증거되지 않아. 이 민족을 우린 복음화해야 돼. 자, 그리고 나아가서 전 세계 이백삼십칠 개 나라, 지금 복음을 듣지 못한 나라들이 너무나 많아. 복음을 들을 기회조차 없는 그 나라들이 너무나 많아. 지역과 민족과 세계를 복음화하는 게 우리의 꿈이 되어야 돼. 이것으로 함께 나아가는 거야. 자, 알겠지 얘들아? 자, 그러면은 어, 우리에게 주신 말씀, 꿈으로 원네스, 이게 절대 목표다. 지역과 민족과 세계를 향한 이 말씀 가지고 우리 오늘도 질문해보자. 하나님, 나에게 주신 말씀이 뭔가요? 한번 묵상해보는 거야. 자, 다 묵상해봤지? 전도사님은 어, 지역과 그리고 민족 그리고 세계복음화를 향한 꿈으로 Oneness 하라. 자, 지역, 민족, 세계 복음화를 향한 꿈으로 oneness 하라. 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 그럼 기도하는 거야. 하나님 아버지, 이 지역과 민족, 세계 복음화를 향한 꿈으로 oneness 하게 해주세요. 지역과 민족과 세계 복음을 향한 꿈으로 oneness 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그리고 우리가 전도. 오늘 우리가 전도 대상자를 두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역사하실 거야. 자, 알겠지? 얘들아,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